와우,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그런데 굉장히 긴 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시겠죠? 예, 그 결정적인 겁니다. 다니엘과 예레미야 혹은 우리가 구약의 많은 부분의 본문을 바라볼 때 어, 좀 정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본문을 읽었는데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심지어 묵상을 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할 수 있는 부분의 내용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 여러분은 노스트라다무스 혹시 아세요? 노스트라다무스. 인간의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예언가를 뽑으라고 할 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이런 실험을 한 겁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사행시를 써서 예언을 했는데요. 사행시. 이 사람의 시 중에 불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도시라는 단어가 들어간 사행시 여덟 개를 가지고 두 그룹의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한 그룹의 학생들에는 어? 이거 구일일 테러에 관련된 예언이 아닙니까? 이렇게 물었고요. 다른 학생들한테는 천구백오십 년도에 있었던 런던 대공습을 예언한 것이 아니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덟 개의 시를 똑같이 주고. 그랬더니 삼분의 일 이상의 학생이 뭐라 대답했냐면 이거 예언이 맞았다고 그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라는 것은요, 어느 사건에도 들어맞을 수 있는 중의적인, 그러면서도 불과 도시라는 구체적인 단어의 표현을 썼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어, 그 예언 자체가 정확하게 미래를 예언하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어느 미래에서도 발생할 수 있을 만한 이야기들을 썼기 때문에 예언이 맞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죠. 그래서 예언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핫한 이슈가 되어집니다. 근데 인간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한 이 십일 장, 하, 사실 이 십일 장은 설교자에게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하거나 우리가 관심이 있는 역사에 대해서 다니엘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 우리나라에 대한 예언이었다면, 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나 혹은 육이오이거나 뭐 그런 내용이었다면 우리는 이 부분을 아주 재미나게 읽었을 것입니다. 어, 다니엘서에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나라가 망, 망했지만 그 다음에 육이오 사변 이후에 한강에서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 얼마나 재밌겠어요. 옛날에 이걸 예언했어. 막 이렇게 하면 안 그렇습니까? 아니면 뭐 이천이 년도 월드컵에 사 강에 우리가 막 안착하게 된다. 이게 이 성경에 써있다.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어, 뭐 그런 내용들이라면은 참 재밌게 읽었었겠지만 안타깝게도 이 다니엘의 내용은요, 바벨론, 메대 바사, 헬라 등의 대제국을 기반으로 한 내용들입니다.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정도 이야기하면 그냥 아, 그 나라들이 있었다 정도는 아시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구약을 이렇게 이 나라들 위주로 이렇게 읽다 보면 헛갈리게 돼 있어요. 왜냐면 우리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유대인들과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이야기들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관심 밖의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우리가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 그죠? 한번 다 봤잖아요. 예레미야를 지나왔는데 그 본문 다시 보시면 이 무슨 <laughs> 내용이지 싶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 나오는 그 왕이 다른 선지서에 이렇게 나오더라도 이 왕이 그 왕이었는지 막 헛갈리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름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렵습니다. 다니엘을 읽을 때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그 말씀들과 다른 선지자들의 이야기와 딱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 본문을 읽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엄밀하게 따지면 우리의 역사가 아니라 굉장히 이 이야기들이 우리 역사가 아니니까 멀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십일 장에서 예언하시는 이 말씀들은요, 굉장히 많은 부분 논란이 되는 어, 본문입니다. 왜 논란이 되면 너무 정확해요. 그냥 정확한 게 아니라 너무 정확해요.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두리뭉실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고 아예 이거는 정말로 역사를 다 아는 사람이 썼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정도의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서가 이런 논란에 휩싸입니다. 이거는 그냥 후대의 사람들이 일어난 사건들을 보고서 끼워 넣은 거다. 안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냐. 예언이, 너도 알잖아. 예언이라는 게 그렇게 정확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죠. 근데 너무 정확해요. 맞아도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논란이 되는 것이죠. 삼 절과 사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사 절입니다. 그리고 한 힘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능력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이든 할 것이다. 그 왕이 가장 강할 때 나라는 하늘의 네 방향으로 갈라지지만 그 자손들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의 나라는 그가 다스리던 대로 되지 않고 뿌리째 뽑혀서 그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어갈 것이다. 자, 오늘 좀 죄송한 게 이게 이 제가 준비한 게 길어가지고 말을 살짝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약간만 양해를 바랍니다. 당시에 최강국이었던 페르시아는요, 새롭게 일어나는 그리스 헬라의 알렉산더에 의해 무너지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여기 써 있는 건데, 이제 몇 번을 이제 말씀 저희가 새벽에 드리고 있는데, 알렉산더 대왕의 죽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굉장히 어, 의문부호가 많이 붙지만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그것도 모기에 물려가지고 말라리아로 인해 사망하게 되죠. 그리고 제국이 네 개로 나누게 되는 겁니다. 삼, 사 절을 보면 기가 막히죠. 정확하게 딱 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이 알렉산더가 죽기 전에 이 죽을 걸 알았나 봐요. 측근이 가가지고 왕에게 묻습니다. 누구에게 왕위를 줄 것입니까? 이 당시에 이 알렉산더는 배다른 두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둘 중에 하나에게 나라를 물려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 알렉산더가 뭐라고 대답하고 죽냐면 누구에게 물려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논란이 없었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고 야, 아 간단해. 제일 센 놈한테 물려줘 이러고 그냥 죽어버립니다. 제일 센 놈이 누군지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알려주지 않고 그냥 죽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왕권에 대해서 이 왕위를 차지하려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누가 가장 먼저 희생되냐? 성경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두 아들이 먼저 죽어버립니다. 네, 그대로 그 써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나라가 네 개로 쪼개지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남쪽 이집트 왕이 강해질 것이지만 그의 군대 장군들 가운데 하나가 그보다 더욱 강해진다. 그가 큰 힘을 얻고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몇 년 후에 그들은 동맹관계가 될 것이다. 남쪽 왕의 공주가 평화조약을 맺기 위해 북쪽 왕에게 갈 것이다. 그러나 그 공주가 힘을 잃고 남쪽 왕은 약해서 서지 못하고 그 다스림도 계속되지 않을 것이다. 공주와 가족들과 공주를 데리고 온 사람들과 공주를 지지하던 사람들이 함께 버림받을 것이다. 자, 이 네 개로 나뉘어진 왕조 중에 가장 중요한 왕조가 바로 남쪽의 애굽을 다스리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와 북쪽 이시리아와 옛 페르시아를 다스리던 셀레우쿠스 왕조입니다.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딱 들으면 생소한 이름이잖아요. 아, 참 이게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 이름도 어려워요, 심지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흥미진진하게 성경을 보고 싶은데 아, 이게 어렵다는 거죠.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떤 거에 끌리냐면 영적 전쟁 뭐 이런 거에 끌려요. 사실 이 전장에 있었던 그런 내용들에 끌리지 이 내용들에 사실 끌리기 힘들거든요. 만약에 이게 일본과 중국이 싸우더라 뭐 이러면은 재밌잖아요. 그런 <laughs> 내용이 아니죠. 뭐 어쨌거나 이 남쪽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와 북쪽의 셀레우쿠스 왕조는 허구한 날 싸웁니다. 그 내용이 지금 성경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에서 그들의 공주를 셀레우쿠스 그 왕가에 시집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집을 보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잠깐 평화로운 것처럼 보입니다. 혈연 관계로 엮였으니까. 근데 시집 보낸 공주와 자녀들이 멸족되어 버려가지고 버림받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더 피 터지게 싸우는 거죠. 그게 이제 성경의 내용이에요. 칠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그 공주의 집안에서 한 사람이 일어나 왕의 자리를 이을 것이다. 그는 군대를 이끌고 북쪽 왕의 군대를 치고 그의 성에 들어가 그들과 싸워 이길 것이다. 뭐 이렇게 써 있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이게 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승리를 거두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완벽하게 구체적인 상황 가운데 지금 십일 장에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짚어주고 계신 것이죠. 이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 이 두 나라가 계속 치고받고 싸웁니다. 계속. 근데 승리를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거두지만 이들은 셀레우쿠스 왕조를 아예 다 없애버리지 않았죠. 그래가지고 칠 절 뒷부분의 말씀에서는 그래서 이 두 왕조가 계속 싸우고 난리 나는 그런 장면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주는 겁니다. 이 두 왕조가 치고받고 싸운다, 치고받고 싸운다. 근데 이 겉으로 보이는 치고받고 싸우는 이 두 왕조의 싸움 가운데 감추어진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장면 뒤에 감춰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사실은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그 상황이 이스라엘 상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두 왕조의 다툼 가운데 남방의 편을 들면은 북방의 복수를 나중에 당하고, 북방의 편을 들면 남방이 나중에 강성해졌을 때 괴롭히는 겁니다. 이 두 왕조의 싸움은 백오십여 년 계속해서 이어지다가요, 북쪽의 가장 잔인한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사 세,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스스로를 신격화했던 왕의 어떤 그 결론으로 끝이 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신을 그 이렇게 그 자신이 이렇게 뭐랄까 예루살렘을 침략한 다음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런 일들을 행한 사람이 이 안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근데 재미난 건 뭐냐면 이 정말 최악의 왕이 안티오쿠스 사 세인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안티오쿠스 사 세의 죽은 그 날을 명절로 지낸다고. 근데 그 정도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이 사 세인데, 재미난 건 이 본문은 사 세 가기 전까지 얘기입니다. 삼 세 얘기입니다. 안티오쿠스 삼 세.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읽어보면 야, 이것도 대단하다. 어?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괴롭, 괴롭힘 당하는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재미난 건 사 세도 아니고 삼 세 때 벌써 이러는 거예요. 와, 자신을 대적했다는 이유로 예루살렘에 들어가가지고 엄청나게 폭정을 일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오늘 이 말씀 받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은 어떨까요? 그런 생각 한번 해보셨습니까? 이런 미래가 예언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길을 지나가요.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아주 그냥 우연히 엄청나게 뭐 막 역대급의 예언가다, 막 점승술사다, 뭐 점쟁이다, 뭐 이렇게 예언 그 이렇게 방송에 막 히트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얼굴만 아는 사람인데 본 거예요. 갑자기 난 아무 상관없는데 그냥 그런 사람이 있나 보다 하고 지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팔을 팍 붙잡더니 눈이 막 이렇게 뒤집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 오래 지나기 전에 큰 어려움이 임할 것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지만 이 사람이 얘기한 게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대요. 근데 막 이렇게 아, 당신에게 무슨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어 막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아, 미쳤나 보네? 막 이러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없겠죠. 무시하기 쉽지 않겠죠. 그죠? 계속 신경 쓰입니다. 뭐 지나가다가 어, 삶의 작은 일 하나가 딱 터져도 어? 이거 혹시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 근데 가장 기본적 반응이라면 만약에 이 예언을 이 사람이 얘기한 그 이야기를 내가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기본적인 반응은 이렇게 나오겠죠. 아, 그러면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예언한 이 본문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과도 아주 정확하게 맞닥뜨려 있는 겁니다. 세상은요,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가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전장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있는 현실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 가운데에 그 고래 싸움 하는 가운데에 등이 터지는 새우와도 같은 상황을 늘 경험하는 겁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한숨 쉬는 것을 넘어가지고 아, 나 이제 죽었는데? 나 이제 끝났는데? 어, 나 이제 어떡하지? 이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어요. 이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사람이란 게 이상해요. 때로는 큰 일이 임했을 때는 덤덤하게 이겨낼 수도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근데 작은 일 하나가 침범해 와가지고 마음속에 딱 자리 잡으면 그걸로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저는 눈물이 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의 그 마음, 어, 그 마음이 약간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다니엘도 사실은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예레미야가 딱 그런 거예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이 사람이 지금 바벨론에 항복해야 된다, 그게 하나님 뜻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마음이, 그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처참했겠습니까? 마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본에게 항복해야 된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게 하나님 뜻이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 어떻게 보면 그 이스라엘 상황 가운데, 유다의 상황 가운데 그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예레미야는 정말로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을 거라는 얘기죠. 어, 근데 목사가 되어서 사역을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제가 종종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잘 될 거야. 잘 될 겁니다. 집사님, 권사님 잘 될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은 병이 나을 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붙잡, 부르짖으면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습니다.
어? 코로나 이렇게 하면 되게 대박이겠죠. 내년 일월 막 이렇게 제가 음 기도하다가 내년 일월 십오일 날 코로나 바이러스 사라집니다. 뭐 이렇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예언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있어요. 막 이렇게 담대하게 말해주고 싶은데, 아니면 이렇게라도 얘기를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감사와 십일조 헌금도 좀 내시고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면 하나님께서 물집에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좋은 회사에 떡하니 들어갈 것입니다. 잘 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붙드십시오. 차라리 이렇게라도 얘기할 수 있으면 편하죠. 좋은 사람 만나서 여러분 그 자녀가 행복하게 가정도 잘 꾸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멋지게 살 겁니다. 뭐 이렇게 왜 말해주고 싶지 않겠어요? 목회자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형통한 삶을 사는 것은 사실 아닌 겁니다. 물론 복을 주시는 분이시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은 이 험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바라시죠. 바로 그 신뢰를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삶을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소망이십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 이게 정답입니다. 근데 이 여러분 이 말씀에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그 말에 공감이 되세요? 이게 이 말이 목회자인 저는 어쩔 수 없이 이 말을 할 수밖에 없지만 때때로는 공감이 되지 않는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청년 사역하는 가운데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학부를 신학교를 나온 목사를 청년 담당 교육자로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직장생활 한번 해본 적이 없어서 이들의 마음을 모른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기도해 준다라고 얘기하는데 기도해 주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면 다 될 것처럼 얘기하는데 나는 지금 위로를 받고 싶고 공감을 받고 싶고 그래서 내 얘기를 하는데 그냥 기도만 하면 다 될 것처럼 얘기한다. 내 마음, 내 심정은 헤아려 주지 않는다. 나를 품어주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교회를 다닐 때 여러분은 목사님들을 바라볼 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대화 나누고 싶고 내 상황에 있어서 얼마나 힘든지 위로를 받고 싶고. 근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알지만, 여러분들도 알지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소망이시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거 왜 모르냐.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목사님의 따뜻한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인 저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는 진리가 딱 이거라고밖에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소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복받아서 이 땅에서 잘 되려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붙들고 나아가는 거거든요. 목사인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하는 게 왜 그러냐면 진짜 이것이 우리 가운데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만이 우리의 안정감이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소망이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거 붙들고 다른 거 얘기하고 나가면 분명히 사고 납니다. 분명히 탈이 나요. 그래서 이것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을 주신 주님 약속 믿고 붙드는 그것만으로 인해, 주님으로 인해 험한 세상 폭풍 속에, 풍파 속에서도 내 삶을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살아가는 거. 다니엘은 여러분, 이 세상의 거대한 제국의 소용돌이 속에서 오늘 하나님 나라의 꿈을 꿉니다. 이 세상 나라, 우리네 인생사에서 이런 전쟁 혹은 전쟁과도 같은 혼란과 어려움은 끝이 없을 겁니다. 숨지는 그날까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의 시선이라는 것은요, 지금 보이는 것을 넘어서 언젠가 임할 하나님의 그 나라를 바라보아야 함을 알게 되는 것이죠. 전쟁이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고 낙담할 만한 여러 상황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주신 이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에 그 시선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조금 느려지고 조금 느긋해집니다. 우리의 시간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조급해집니다. 세상이 조급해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어, 내가 아직 이루지 못한 것들, 내가 아직 어, 올라가지 못한 자리들, 이런 것들을 바라보게 돼요. 그럼 조급해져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삶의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 인류의 그 역사 가운데 정확한 바를 다하시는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기다릴 수가 있게 돼요. 조급하지 않고 기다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어두운 인생길 속에서 확신을 가지고 걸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 가운데 이런 말이 나오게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버틸 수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괜찮다고 얘기합니까? 상황이 없어서요? 환경이 없어서요? 아니요. 우리 가운데 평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평안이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전쟁과도 같은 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도 어떠한 풍랑이 불지 알 수 없지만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으로 인해 부어지는 그 평안함 가운데에 걸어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